안녕하십니까, 청도야루입니다. 자, 구독자님들 아침에 일어나 보시면은 어, 고추밭에 어, 꽃이 그 뽀얗게 그 떨어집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 그 고추 꽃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어, 이렇게 떨어집니다. 어, 이거는 수정이 아주 잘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꽃이 깔끔하게 어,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어, 좋은 현상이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고추 꼭지가 어, 노랗게 해서 어, 떨어지는 거는 어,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고추 꼭지가 노랗게 떨어진다면은 어, 그거는 아주 정상적인 겁니다. 이제 어느 정도 과를 어, 달 만큼 달았기 때문에 나머지는 거의 다 낙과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추잎이 쪼글쪼글한 데 대해서 어, 모두 다 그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그 고추잎이 쪼글쪼글한 어, 이유에 대해서 어, 정확히 짚어드리고 어, 그 대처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추나무에 관심이 많아서 어, 웬만하면은 이 고추 잎들을 이렇게 보면은 뭐가 문제인지 어, 대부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한 해 두 해 하시면은 어, 분명히 내공이 쌓입니다. 처음부터 잘하실 수는 없습니다. 아, 지금부터 쪼글쪼글한 고추잎들 어, 왜 그런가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추 키를 빨리 키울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어, 고추나무에 그 물은 아침에 주는 게 맞을까요? 저녁에 주는 게 맞을까요? 고추나무의 어, 관수는 어, 이론적으로는 어, 오전 일찍 어, 준다고 어, 이렇게 다 아실 겁니다. 학교 다닐 때 모범생들을 보면은 생활하는 거 하나하나 보면은 어, 이론 그대로 에프엠대로 어, 어, 그렇게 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농사는 아닙니다. 농사의 이론이라는 것은 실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어, 이론적으로 어, 풀어줍니다. 이론보다는 실전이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조만간에 어, 이론적으로 농사를 지으면은 고추 농사를 망칠 수 있다는 거 영상으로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적으로 아침에 물을 주는 이유는 광합성 촉진 때문입니다. 아침에 물을 주면은 어, 얘네들은 어, 오후에 어, 광합성 작용을 활발히 합니다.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해가지고 어, 고추를 성장하는 데 어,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론적으로 이렇습니다. 밤에 물을 주면은 고추잎에 물기가 오래 남아서 어, 습한 환경이 어, 조성됩니다. 그래서 곰팡이 병균이 어, 서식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어, 그래서 아침에 물을 주면은 고추잎에 묻은 어, 물기가 어, 오후에 마르기 때문에 병충해 발생 어, 위험이 어, 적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아침에 물을 주는 게 어, 좋다고 어, 머릿속에 인식이 딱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밤에 물을 줘야 된다는 어, 제 이론적인 어, 생각은 또 틀립니다. 이 모든 식물들은 밤이슬을 맞고 커야 어, 건강하게 어, 성장합니다. 밤에 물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습한 환경이 조성되지 않는다는 것은 어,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 식물들은 밤새도록 어, 이슬을 맞고 광합성 작용을 어, 활발히 합니다. 어, 이렇게 해야 어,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녁에 관수하면은 저의 이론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물을 주면 다음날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수분을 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토양에 수분을 보충해주는 어, 그런 역할도 됩니다. 하지만 시간상 오전에 물을 줄 수 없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어, 그러면은 아침, 저녁 어, 상관없이 물을 주시면 됩니다.
고추나무를 빨리 키우려면은 저녁에 물을 주시면은 고추나무가 급속하게 성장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이나 밤에는 기온도 낮고 바람도 적기 때문에 수분 증발이 최소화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고추나무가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고추의 뿌리가 물을 충분히 흡수하고 성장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식물들은 밤이 되면은 광합성을 멈추고 낮 동안 얻은 그 에너지로 성장을 합니다. 이때 수분이 충분히 공급되면 뿌리가 물을 흡수하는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뿌리 발달과 성장에 긍정적인 효과를 봅니다. 자, 오늘 그 고추의 키를 키우는 노하우를 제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추의 키를 빨리 키우고 싶다면은 저녁에 물을 흠뻑 주십시오. 이론적으로는 수분이 많아도 문제고 수분이 적어도 문제고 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어쩌라고? 제가 매번 어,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는 날만 저녁에 물을 흠뻑 주라고 했습니다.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되지 않으면은 어, 두둑 속에 수분만 유지할 정도로 살짝살짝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평균적으로 어, 적당한 어, 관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마시면은 수분으로 고추잎이 쪼글쪼글해지는 어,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는 날만 저녁에 물을 흠뻑 주십시오. 매일 주십시오. 어, 지금 각종의 비가 어, 많이 옵니다. 어, 제가 영상을 끊고 어, 또 비가 그치면은 또 다시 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어, 비가 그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실내에서 어, 영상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잎이 쪼글쪼글해지는 어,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잎이 쪼글쪼글해지는 어, 현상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 따라서 어, 해결 방법도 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충들의 피해로 어, 고추잎이 쪼글쪼글해집니다. 그 중에서도 차먼지 응애가 주로 고추의 그 생장점 잎을 어, 가해하면서 그 잎에 그 주름을 생기게 만듭니다. 그리고 기형을 만듭니다. 진딧물과 총채벌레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도 그 잎의 형태나 어, 색을 변형시키고 어, 또 쪼글쪼글하게 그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진딧물과 총채벌레는 어, 바이러스를 옮깁니다. 진딧물과 총채는 어, 아주 어, 위험한 어, 해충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영양결핍 또는 과다일 때 고추잎이 쪼글쪼글해집니다. 특히 질소 과다일 때 고추잎이 두껍고 진한 녹색으로 고추잎의 성장점이 서로 뭉쳐져서 자라지를 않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슘, 칼륨, 마그네슘 이런 양분 흡수 저하로 과습, 가뭄으로 인해 가지고 뿌리의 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를 못하면 고추잎 끝이 하얗게 마르거나 또 쪼글쪼글거립니다. 그 다음 미량요소 부족입니다. 철, 망간, 구리, 마그네슘, 붕소 이런 종류의 미량요소들이 모자라면 또 고추잎이 또 쪼글쪼글거립니다. 수분 관리에 문제가 생기면은 고추잎이 쪼글쪼글거립니다. 수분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수분이 너무 적어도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 구독자님들 수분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어, 바이러스입니다. 진딧물, 총채벌레, 노린재, 어, 얘네들이 그 바이러스를 옮깁니다. 어, 이렇게 바이러스를 먹은 고추잎들은 쪼글거리면서 결국은 나중에 고추 농사를 어, 다 망치게 합니다.
바이러스가 걸렸다고 어, 치료약을 구해와서 어, 아무리 살포해봐도 어, 결국은 좋은 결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오지 않게 어, 평상시에 그 고추 방제를 꾸준히 어, 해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어, 일교차가 심하면은 어, 고추잎이 또 쪼글쪼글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어, 뿌리 활착입니다. 고추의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되지 않으면 양분 흡수 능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고추잎이 어, 또 쪼글거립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어, 품종의 그 차이입니다. 고추의 품종에 따라서 어, 고추잎이 쪼그람의 어, 차이가 어, 많이 납니다. 일부 품종들은 고추잎이 아주 매끈하게 나옵니다. 청양고추나 아삭이 어, 이렇게 일반 품종들은 어, 고추의 쪼그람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병계 종류의 고추들은 쪼그람이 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니까 품종의 특성에 따라서 어, 고추의 쪼그람 차이가 어, 너무 많이 납니다. 자, 구독자님들, 어, 이렇게 고추가 쪼그라지는 어, 원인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 그 해결 방법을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잎이 쪼그라하다는 것은 어, 그 식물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항상 고추잎을 잘 관찰하시고 적절한 조치를 어, 취해줘야 합니다. 구독자님들, 어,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고추잎이 쪼글함을 어, 방지하는 어, 네 가지 어, 방법을 어, 설명드릴 테니까 어, 꼭 기억해 주시다가 내 밭에 어떤 상황인지 잘 관찰하시어 어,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같이 주기적인 오일 방제를 꾸준히 해주시면은 이 해충들로부터 고추잎이 쭈글함은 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주기적인 방제를 꾸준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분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어, 수분 관리를 잘못하시면 고추 뿌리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고추는 어, 성장하기가 좀 힘듭니다. 어, 그래서 고추잎이 스트레스를 받고 고추잎들이 어, 쪼글쪼글해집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수분 관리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 어, 수분 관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어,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이면 저녁마다 물을 계속 주셔도 됩니다. 어, 하지만 평상시에는 수분 유지만 해줄 정도로 어, 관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꾸준한 연밀 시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꾸준한 연밀 시비를 해서 그 미량 요소들을 어, 잎으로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어, 이렇게 해주시면은 고추 뿌리에 문제가 조금 생겼더라도 고추잎에 쪼그라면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 고추나무는 뿌리의 활착이 아주 중요합니다. 고추잎이 이상하다면은 두둑의 비닐을 벗겨주시고 두둑 아랫부분에 고추의 뿌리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확인하십시오. 고추의 뿌리가 조금이라도 안 보인다면은 어, 이 고추나무는 어, 뿌리에 문제가 생겨서 모든 영양분을 어, 흡수가 어렵고 수분 흡수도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추잎이 어, 쪼글쪼글해집니다. 어, 뿌리 확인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구독자님들 어, 지금이라도 그 고추밭에 나가셔서 그 고추의 뿌리는 어느 정도 나왔는지 어, 꼭 확인하십시오. 지금쯤 고추의 뿌리가 보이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상당히 어, 문제 있는 겁니다. 어, 장마가 그치면은 뿌리 활착제를 이용하셔서 어, 관주도 한번 해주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은 고추의 뿌리가 서, 새로 활성화됩니다. 고추의 뿌리가 활성화되면은 어, 고추잎은 자연적으로 쫙 펴집니다.
자, 구독자님들, 이 네 가지를 다 하셨는데 그래도 고추잎이 좀 쪼글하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네 병의 고추들은 어, 모두 쪼글함을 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다 하셨는데도 고추잎이 좀 쪼글하다. 고추가 성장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으니까 어, 그냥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어, 오늘 이렇게 그 고추잎이 쪼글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어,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런 이유들을 유심히 한번 관찰해 보시고 내가 소홀한 점이 없었는가 잘 판단하셔서 어, 대처하시면은 고추잎이 쪼글쪼글함에 대해서는 어, 이제부터는 마음이 좀 놓으실 겁니다. 고추재배 영상 끝까지 지켜보실 분들은 어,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